안녕하십니까. 이번 동영상은 국민의힘 후보는 당원과 그 다음에 그 자유파 보수 국민이 결정하지 판사가 한테 결정해서는 안 된다. 이런 데 동영상입니다. 오늘 대파국으로 이제 끝난 거예요. 김문수 후보가 의총에 와서 오히려 이제 막 불법 여론조사 불법으로 그 후보를 끌어내린다. 이렇게 강하게 그 비판하면서 사장의 그 파국으로 끝났고요. 여기에 대해서 이제 그 국민의힘은 사장의 그 후보 교체 착수한 겁니다. 여기에 대해서 이제 그 저는 분명하게 그 김문수 후보가 그 약속을 어긴 게 이게 근본 잘못이고, 그 다음에 그 당원의 대다수 이번에 투표됐지만 87% 압도적인 대다수는 단일화를 11일 전에 이거 해라. 이게 그 당원의 명령이었습니다. 근데 대선 후보 김문수 후보는 오히려 이거에 불법으로 본인을 끌어내리는 거다. 이렇게 강하게 반박하면서 끝까지 그 my way, 내 길을 간다. 이런 그 자세입니다. 근데요, 여기서 중요한 게 그 처음부터 당당하게 떳떳하게 본인 자력으로 후보가 됐다면 저도 그 김문수 후보 주장에 동의를 하는데, 그러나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? 경선 과정에 수없이 김덕수 또는 그 문덕, 을지문덕 할 때 문덕, 이걸 가지고 그 당원들의 표를 얻어서 홍준표, 한동훈을 이겨놓고 이제 와서는 그 적법하게 선출된 후보를 왜 흔드느냐, 이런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처음부터 그 한덕수하고 단일화 안 한다. 한덕수는 왜 무임승차 꽃가마 태워주느냐. 한덕수가 후보 되려면 그 미리 우리 입당회가 미리 처음부터 경선에 나와야 된다. 처음부터 그 주장을 하고 후보가 됐으면 제가 뭘 가지고 비판하겠습니까? 처음부터 당원과 국민을 속이고 한덕수를 팔아서 후보가 되고, 그 다음부터 이게 마음이 바뀌어서 이제 단일화는 안 하겠다. 이러니 제가 강력 비판한 거 아니겠습니까? 근데 문제는 이걸 이제 그 김문수 후보가 또 이게 재판을 3개나 걸은 거예요. 이것도 이게 말도 안 되는 거예요. 당의 후보가 어떻게 그 당원의 뜻을 다 무시하고 일반적으로 이게 판사 1명, 판사 3명, 가처분 3명이 아닙니다. 여기에 의존해가지고 당원의 뜻을 뭉갠다. 이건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.
지금 가처분이 3개, 3개. 뭐냐면 하나는 이제 그 전국위원회하고 전당대회 소집을 절차를 중단하라. 그 다음에 대통령 후보 지위 확인 가처분. 내가 국민의힘의 대통령 후보다. 그리고 이제 지금 여론조사하고 있는 이걸 중단하라. 이런 이제 그 3개 가처분을 무더기로 법원에 제출한 겁니다. 아마 이제 그 판결은 오늘 중으로 빠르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는데, 제 말에 어떤 판결이 나오더라도 저는 기본적으로 이게 정당은요, 당원들이 주인입니다. 당원들이 결정하는 게 맞다. 판사가 결정할 문제는 아니다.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법원도 이게 그 정당의 자율성 이걸 존중해야 된다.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. 근데 문제는 이제 그 판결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. 왜 그러냐면 이게 그 당헌 당규상 후보 교체가 가능하다는 게 이런 조문은 안 보인단 말이에요. 제 입장에 어제 제가 또 이게 이거는 별개 문제입니다. 정치적으로 이게 그 김문수 교체해야 된다 이 문제하고 또 다른 문제로 당헌 당규상은 이게 그 애매하게 돼 있단 말이에요. 상당한 이유가 있을 때 후보까지 교체할 수 있는가, 이게 논란이 있기 때문에 문제는 이제 그 판결이 가처분이 어떻게 될지는 제가 장담할 수는 없다 이렇게 봅니다. 그러나 중요한 게 가처분 끝까지 가서 판결로 가면요, 결국은 이제 이거 다 죽습니다. 다 죽어요. 김문수 후보 가처분 인용돼 가지고 억지로 이게 뭐 또 도장 찍어줄지 안 찍어줄지 또 모르잖아. 옥새 들고 나르샤가 있으니까 옥새 안 찍어주면 갈 때까지 가면요 다 죽습니다. 김문수 후보도 이게 죽고 국민의힘도 죽고 우리 보수가 완전히 괴멸되는, 왜 이런 길을 갔는지 저는 지금도 도저히 납득이 안 됩니다. 그 밑에 어떤 참모들이 사심에 있어서 어떻게 조언했는지 또 이렇게 김문수 후보가 어떤 생각하는지 저로서는 도저히 얼마든지 서로 윈윈할 수 있는 찬스가 있었는데, 바로 이제 그 경선 한동훈하고 직후에 그냥 투표했으면 김문수 후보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많았고, 또 그게 아니더라도 이게 약속을 지키는 정치인 이러면 이게 얼마든지 공동정부로 기회가 많았는데 왜 이런 식으로 이게 그 파국으로 치닫는지 납득이 안 돼요. 자, 이겼다 칩시다. 가처분. 그러면 이게 김문수 후보가 뭐 대선 후보가 될지 안 될지 도장 또 찍어야 되니까 그런 게 또 봐야 되는데, 문제는 이게 그렇게 이긴들 과연 이게 그 대선에서 몇 프로 얻을까요? 제가 항상 말하지만 이게 그 한덕수도 이기지 못하는데 이재명을 이길 수 있을까요? 한덕수가 이재명보다 이게 강한 사람입니까? 약한 사람입니까? 이재명이 더 약하냐고요? 한덕수보다. 아니잖아요. 근데 이거 한덕수도 제압 못하는데 이재명을 이게 이기겠다? 이게 가당키난 이야기입니까? 떳떳하게 그 단일화 하는 게 맞았죠. 특히 최근에 그 국민의힘과 무당청 여론조사기 지지율이 폭락하면서 떨어지니까 도저히 여론조사에서는 안 될 것 같으니까 온갖 이게 이런 핑계 저런 핑계 대면서 단일화 미루고 있는 이게 뻔히 보이지 않습니까? 이게 안 보입니까? 따라서 저는 아마 이제 그 가처분에서 이겨서 김문수 후보가 억지로 된다 한들 또 될지 안 될지도 모르지만 그러나 이게 이미 대선은 끝났다 이렇게 봅니다. 지금이라도요. 김문수 후보는 지금이라도 이게 그 초심으로 돌아가서 가처분 세 개 다 취하하고 그 다음에 이거 바로 단일화 응하십시오. 지금이라도 끝까지 파국으로 치달아서 과연 이게 누구를 좋은 식입니까? 이대로 가면요. 이대로 가면 이게 딱 세 명이 좋아할 거로 봅니다. 바로 이게 가장 웃고 있는 게 이재명이죠. 이제 뭐 이번 대선은 끝났다. 사법리스크도 끝냈고 이제 뭐 국민의힘 저렇게 개판됐으니 이제 뭐 김문수 오면 아주 쉽고 한덕수 온다 이제 둘 다 끝났다. 이렇게 이재명이가 좋아하고요. 그 다음에 이준석이가 좋아할 것 같아요. 이준석이가 이게 이제 보수는 이제 어떻게 보면 이게 노인네들 두 명 욕심이 대단하네. 막 이런 식으로 이게 선전하면서 그래도 이게 젊은 차기라도 키워보자. 이런 이게 또 보수가 놀 수가 있거든요. 이준석이가 의외로 이게 그 김문수하고 이재명하고 이준석이하고 3파전 되면 억지로 가처분이 해가 그러면 이게 저는 이준석이가 2등할 가능성도 상당히 있다. 이렇게 분석을 합니다. 그 다음에 한 명 좋아할 사람은 한동훈이죠. 한동훈. 봐라. 이게 경선이 원래부터 이게 사기 경선 개판 아닌가. 그러면서 이게 그 이제 뭐 김문수도 당권은 어려울 거고 이제 다음 당권은 이게 내가 당권이다. 이런 모습을 보이니까 분열된 다음에는 이게 그 우리는 한동훈계는 20명이 있거든요. 의원이. 그리고 이게 그 지지가 상당히 있었잖아요. 이번에 여론 2, 3%밖에 차이 안 났어요. 당원도 이게 좀 차이 났지만. 그러니까 이제 이거 한동훈 입장에서는 저렇게 진흙탕 보면 이게 둘 다 끝났네. 뭐 한덕수야 이제 단일 안 되면 안 논다니까. 뭐 변수가 안 되고 김문수도 이게 끝났네. 근데 김문수 지지할 사람이 없잖아요. 그 다음에 또 워낙 권성동이나 이쪽을 이렇게 비난하니까 여도 끝났네. 이제 권성동이도 끝나고 김문수도 끝나고 그러면 이게 누가 있나 당에. 나 한동훈밖에 더 있냐. 내가 이게 당권 잡아서 그냥 왁 싹 쓸어버린다. 그러면서 이게 전면 공천 완전히 뭐 친한계로 다 바꾸겠죠. 결국 이렇게 진흙탕 싸움 김문수 후보의 잘못된 판단으로 가장 좋아할 사람은 그 이재명, 이준석, 한동훈 밖에 없는 거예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이라도 그 김문수 후보는 가처분을 취해야 된다. 그리고 이게 그 당원의 명령에 따라야 된다. 당원의 80% 이상이 원하면 따라야 되잖아요, 후보가. 근데 뭐 옛날에 적법하게 이미 당원들이 뽑아놨는데 왜 안 도와주고 이게 흔드느냐. 그때 당원들에게 저부터 쌍수연합 이래가지고 한덕수 때문에 도와준 거 아닙니까? 따져보면 이게 한덕수 없었으면 한동훈이나 홍준표가 결선 가는 게 너무나 명백한데 쟤부터 그런데, 근데 이제 와서 이게 적법하게 당원이 뽑았다? 이걸 불법 흔든다? 이거는 이게 말이 안 되는 이야기 아닙니까? 양심에 손을 대고 이게 한덕수를 안 팔았으면 이게 그 후보가 됐겠냐? 그건 냉정하게 보십시오. 후보가 됐겠냐고요. 그러니까 이제 기존의 경선은 당원을 사기쳐가지고 된 거기 때문에 그런 게 무효란 말이 무효. 지금 당원의 뜻은 80% 이상이 단일화 해라. 그렇게 빨리 해라. 이게 당원의 명령, 여론조사가 나오지 않습니까? 아마 이제 저는 법원의 판사도 이 당원들의 뜻을 무시하지는 못할 거다. 당헌 당규가 어떻든 저떻든 간에 정당이란 게 정권 획득을 목적으로 자율적인 결사체이기 때문에 당원의 압도적인 여론조사 결과를 내밀면 아마 이제 그 법원에서도 이 가처분을 인용 안 할 이런 가능성도 상당히 있다고 저는 보고 있는데, 하여튼 그 전에 우리가 진흙탕 싸움도 이게 유분수 아닙니까? 그 전에 김문수 후보가 먼저 가처분을 취하고, 저는 지금이라도 아직도 이게 오늘까지는 시간이 되니 오늘이 9일입니다. 내일 모레 이틀 있습니다. 완전히 대파국으로 가지 말고 좀 이게 그 합리적인 목소리, 어떻게 똑같은 이야기만 계속합니까? 똑같은 당이 안 도와준다? 그걸 누가 모르냐고. 당이 안 도와준 거는 이게 권성동이나 권영세도 한덕수 쪽이 더 경쟁이 있다 보니까 뭐라 한 거, 그거는 제가 인정한다니까요. 근데 그걸 지금까지 계속 고장난 레코드에게 똑같은 이야기를 계속 하면 뭐합니까? 하면 뭐하냐고요. 어떻게든 이재명을 이렇게 잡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? 누가 이게 경쟁이 있는지 당원들하고 이게 국민들한테 물어보자 단일화 이렇게 요구하는 게 잘못된 겁니까? 물론 이게 뭐 단일화 한다 해서 100% 이긴다는 보장은 없지만 지금 이게 이렇게 약속을 어기고 김문수 후보가 이게 무조건 나가면 이거는 볼 필요도 없는 거 아닙니까? 이 선거는 하나만 한 선거 아닙니까? 그렇게 여론이나 이게 돌아가는 걸 모릅니까? 좀 이게 좀 여러 폭넓게 좀 들어보세요. 그 참모도 몇 명 없더만 운동권 출신 매일 뭐 차명진, 박정훈 뭐 몇 명 없잖아. 김재원 한 세네 명 거기만 이게 계속 들어서 이게 어떻게 되겠습니까? 대선이라는 큰 선거를 치르려면 많은 사람들이 김문수 지지로 캠프로 이게 와야 되는데 지금 누가 있냐고요? 정치인 중에 누가 있냐고. 특히 현역 의원 중에 누가 있습니까?
다시 한번 강조하자면 이게 그 정당은 정권 획득이 제일 중요한 거고, 지금 이게 그 이재명과 싸워서 그래도 해볼 만하려면 바로 이게 단일화 외에는 방법이 없고, 단일화 이제 결과에 따라 한덕수가 더 경쟁이 있다 판단하면 이게 깨끗하게 한덕수한테 도와주는 게 이게 올바른 정치인의 모습이고 본인의 약속이 그거다. 이렇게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고, 하되 이거 법원도 가능하면 이게 그 정당은 당원들이 결사체이기 때문에 당원들의 그 의사를 존중해서 법원도 가처분을 기각시켜야 된다. 그러면 이게 그 후보 교체로 갈 수밖에 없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